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컷. 좋았어. 이번 주는 에이아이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미니언 생성되니까 이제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꼴이나
본격적으로 포탑
적을
뒤적이해줘.
조지면 되겠지?
처치했습니다.
와, 와, 와. 발견, 발견. 와, 빨리 처치한다. 얘가 좀 약한 편인가? 아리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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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덤벼. 아니, 아니, 아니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성조들이 함께 춤을
아니, 잘못 눌렀다이?
춰.
왜 이렇게 조용해? 아, 내가 있는 미드만 조용하는 거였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막타! 아, <laughs> 아, 뭐야, 쟤 체력 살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작에 고양이가 왔어야 했는데
그, 조용, 뭐, 조용한 게 뭐 괜찮다면 할 말이 없지. 아, 이씨.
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아.
치고 빠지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. 근데 저, 저거 크기가 큰
입맛이 확
적을
놈들이 센 건가?
도네.
처치했습니다.
무서워. 어, 뭐야?
처형되었습니다.
오, 오. 뭐야.
음, 내 입맛엔 좀 쓴데?
아, 그랬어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빡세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. 얘 스킬 쓰면서. 미드는 이제 나한테 맡겨주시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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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처치했습니다.
일찍 끝난다, 일찍 끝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 거야.
챔피언이 나올 때 됐는데 아닌가? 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, 나 그래도 제법 했어.
승리!
제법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Come on, come on. 빨리 와.
퍼스트 블러드.
아, 뭐야, 벌써 끝났어. 벌써 땄다고?
난 평생을 살아왔고 영원을 살아갈 거야.
나 무서워서 못 갔는데. 아, 빠르다.
넌 손가락 하나로도 충분해.
아니, 미니언한테 맞으면 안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네.
너 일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컷.
너 참 재미난 삶을 살았구나.
좋아서. 처음부터 좋아서.
학살 중입니다.
그러니까 초반에는 조금 무서워. 달려들기 좀 무섭달까?
이곳의 자연은 정말
근데 레벨이 어느 쯤에서야 궁을 올리는 게 좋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 거야.
적을 처치.
너 담당 일진은
아군이
자비가 없.
나다.
당했습니다.
그럴 리가.
음, 포탑이 좀 세다. 컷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매혹 이거를 해놓고 궁을 써야 되니까 레벨업을 시키는 게 나을까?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Yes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다른 요쪽은 너무 조용하고. 왜 다 bottom에 몰렸죠?
목숨을 뺀
오케이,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고 나이스해. 핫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요. 느낌 왔어, 느낌.
네 기억은 소중히 간직해. 보여.
혼자 포탑 부시기 힘드네. 좀 도와주십시오, 이씨.
학살 중입니다.
나만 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긴 나만 하냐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아.
미드 좀 도와주러 오라고요. 야, 여기 포탑도 없애야 되는데.
참 더덥지.
아, 제 체력 채워왔어.
너보다 빠르려고.
근데 이씨.
내
어, 아, 이거 너무 느려.
처형되었습니다. 전설의
꼬리는 아홉 개뿐이지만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 도와주러 가야 되나?
무한하거든.
왠지 도와줘야 될 것 같아.
어떤 동물이나 배고픔은 느끼기 마련.
전설의 출현.
와, 여기 무슨 일이야, 지금.
제압되었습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.
와, 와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와, 어쨌든, 와, 나도 하고 싶은데. 나도 하고 싶었는데.